안녕하세요. 고선생입니다. 촬영하는 오늘 시월 이십오일이고요. 뮤 이야기 다시 한번 꺼냅니다. 어제 말씀드렸죠? 이제 시작이다. 누르고 다시 한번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뮤, 이 뮤의 가장 큰 특징이 뭔가요? 말 그대로 고양이가 울고 있는 소리를 가지고 코인을 그대로 만든 거거든요. Full name은 Cat in a Dog's World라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부르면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뮤 뮤 이렇게 부르라고 하셨잖아요. 지금 폭발적인 상승이 일어나면서 십육 원을 돌파 이십 원까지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갈 건지 영상을 통해서 전략 이야기 나눠볼 거고요. 중요한 것은 뮤와 같은 절대적인 밈코인, 이런 코인들이 사실상 가치는 없었었죠. 영 점 영영영영영영 달러로 움직이고 있었던 이 뮤가 상장과 동시에 이렇게 엄청난 가치, 즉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시장에서는 뮤와 같은 밈코인들이 정말 실시간으로 마구마구 쏟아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사실 이러한 뮤와 같은 상장 직전에 있는 코인을 제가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전부 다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고선생 영상에서는요, 부자가 될 수 있는 정말 화끈한 정보들, 확실한 정보들 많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을 통해서 많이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고선생 뮤코인 분석해보죠. 고선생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수량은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각각 드릴 거고요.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이십이일부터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물량 소진 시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무료로 쏘도록 하겠습니다. 뮤코인의 차트입니다. 너무나 심플해서 당황스러우셨죠? 사실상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익히 이야기 드렸지만 상장 이후에 급락을 해서 그냥 사라지는 경우가 당분간 말이죠. 최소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는 흐지부지해서 지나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뮤와 같은 경우에는 잠깐 쉬었어요. 이게 뭐 하루도 되지 않습니다. 이 하루 동안에 쉬고 나서 다시 한번 폭발적인 랠리가 이어지고 있거든요. 이유는 뭘까요? 이유는 바로 지금 수급이 넘쳐 흐르고 있다는 겁니다. 엄청난 수급으로 인해서 엄청난 자금의 공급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밈코인의 무슨 시대다? 전성시대다. 전성시대 때는요, 죄송한 얘기지만 개나 소나 다 됩니다. 제대로만 잡으면 개나 소나 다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고 있는 베이비 도지코인을 그냥 드릴 테니까 가져가라는 거예요. 일단 챙겨놓고 가라는 겁니다.
세상에 정말 많은 코인들이 있거든요. 특히 밈코인들은 뭐 매, 하루에도 뭐 많게는 만 개씩 이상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고를 거냐고요. 그런데 진짜 확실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고 어느 정도 검증이 마친 일론 머스크가 대놓고 밀고 있는 바로 베이비 도지코인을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고 있는 이유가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왜? 페페와 같은 이만 퍼센트의 대박을 꿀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입니다. 신청을 하시면 되겠고요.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문자를 보내시는데 종목이라고 두 글자 딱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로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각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뮤코인 같은 경우에는 당분간 이러한 강세가 지속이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나마 조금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거는 살짝 한번 눌러줬으면, 그래야 우리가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주지 않겠습니까? 자, 십만 원을 가지고 구천사백만 원을 만든 해외에서 난리난 알에스아이 지표 매매법을 통해서 충분히 그 저점을 잡아낼 수 있다. 물론 저점을 잡는다는 것은 고점도 잡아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두 가지만 살짝 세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적 강도지수와 지수 이동평균선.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동평균선 자체가 그려지지 않아요. 시간이 지나야 되겠죠? 상대적 강도지수를 통해서 확인을 해봅니다. 자, 이제 여기 살짝 좀 그려졌기 때문에 큰 의미는 아직 없습니다. 이동평균선 말이죠. 상대적 강도지수는 알에스아이 지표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볼 수가 있느냐. 자, 이런 자리들이 강력한 매수 자리였다는 거죠. 사실 상장과 동시에 바로 매수 자리가 등장. 이 블루 라인은 숫자로는 삼십입니다. 오른쪽으로 쭉 가볼까요? 여기 이십과 사십사 있죠? 이 자리가 삼십입니다. 알에스아이 지표는 영부터 마이너스 육십, 정확하게는 마이너스 백부터 마이너스 플러스 백까지 있습니다. 그 이상도 물론 있지만 중요한 것은 이 여기 정도 구간이면 다 끝난다는 거예요. 삼십과 팔십. 예, 그 이상의 가격은 크게 의미는 없다. 팔십 위에는 가, 과열이 되었기 때문에 매도의 전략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삼십 밑으로는 경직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매수의 전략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지금 그렇다면 이 자리가 매수의 자리가 되겠고요. 반면에 지금은 매도의 자리에 현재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단기 매매 기준입니다. 장기로 간다면 뭐 조금 전략은 달라지겠지만 저희는 빠르게 치고 빠지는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저점을 형성을 했다면 지금 수익을 일어나고 있고 지금은 슬슬 수익을 정리할 분위기인 거지 여기에서 새롭게 들어가야 되는 타이밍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저점과 고점을 한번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삼 일 동안 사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지금 뮤로 챙겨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이 알에스아이 지표는 살짝 밀릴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만약에 밀려서 이 블루 라인까지 만약에 내려온다라고 하면 여기에 조금 더 내려오겠죠? 무조건 매수하십니다. 무조건 매수. 완벽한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에 대한 실시간 타이밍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눌 거고요. 이러한 상황이 나온다면 제가 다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상승해서 또 다른 예, 과열 구간까지 우리가 기대를 해 볼만 하다는 겁니다. 현재 뮤는 이십 원 돌파는 거의 확정적으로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추가적인 삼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기대가 되고 있다. 단 앞서 이야기 드렸듯이 한번 눌러주고 갈 확률이 조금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주고 간다면 우리에게 또 다른 최저점에 살 수 있는 확실한 타이밍을 주기 때문에 예, 이때는 반드시 잡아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중요한 것은 뮤 같은 경우에 MEW, 뮤와 같은 이런 어, 밈코인은 사실 상장되고 나서 매매하는 것도 수익을 낼 수 있지만 상장 전에 미리미리 담아두셔서 상장과 동시에, 거래소 상장과 동시에 폭발적인 상승을 통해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베이비 도지코인처럼 말이죠. 그래서 이것을 가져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진짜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볼게요. 보세요. 코인으로 등장한 페페. 페페가 미국에 있는 그냥 애들 보는 애니메이션의 그냥 캐릭터입니다. 개구리 왕자인데 어설퍼 보이죠? 이걸 가지고 코인을 <laughs> 만들었는데 참 어처구니 없죠. 그게 밈코인의 특징이기도 하고요. 삼 일 만에 이만 천 퍼센트가 폭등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두 개 지우면 퍼센테이지가 지워지겠죠? 이만 이, 이백십 배 수익을 삼 일 만에 여러분께 드렸다라는 거예요. 삼 일 만에 이만 천 퍼센트 폭등, 새로 출시된 밈코인 페페가 주목받고 있다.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 십구일. 이때 당시에 폭발적인 코인의 상승이 기조가 이어졌다라는 거죠. 지금 약 일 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이 폭등 랠리가 나오고 있고요. 제이 제삼의 페페코인을 위해서 다들 눈에 혈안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시점에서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의 강력한 지지자가 되었고요. 트럼프 역시 일론 머스크에게 러브콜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암호화폐 대통령, 도지코인의 대통령. 도지가 뭐죠?
밈코인이죠. 따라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베이비 도지코인이 여기서 나온 가장 큰 이유입니다. 당선 확률이 매우 높은 트럼프, 그로 인한 엄청난 영향, 선한 영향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급등할 수밖에 없는 도지, 베이비 도지코인. 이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어떻게 하고 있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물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예, 진짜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고요. 적게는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함께 부자 되자는 얘기입니다. 이십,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이십이일 그저께부터 시작을 했고요. 물량 소진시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오셔서 인생 역전 한번 해보십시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십시오. 종목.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을 백팔십 도 바꿔줄 수 있는 베이비 도지코인을 무료 airdrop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선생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작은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요. 다들 받아가셨으면 좋겠네요. 늦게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